때는 스카이 프로리그 이천육 정기리그였습니다. 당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과 케이티에프 매직 S팀이 맞붙었는데요. 일 경기 선봉으론 티원에선 박태민이, 케이티에프에선 강민이 출전했습니다. 과연 이 둘의 대결에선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사인용 팔일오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번째 세트에 막이 올라갔습니다. 박태민 선수입니다. 한 시. 열한 시에는 강민 선수가 있습니다.
네.
강민 선수 열한 시.
예전에 이 강민 선수 최근에는 김남기 선수에게 팔 일 호에게 팔 일 호에서 패배를 한 적이 있었죠.
안 나는 거라고도 볼 수 있는데 팔 일오 쓰리에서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네.
근데 사실 그 뭐 십 대 육이면은 또 뭐 차이가 좀 나긴 나는 거지만 뭐, 뭐 더블 스코어 이상이 아니거든요. 프로토스가 저그에게 좀 압살당하는 듯한 그런 경기가 요즘에 많이 나옵니다.
네. 전진 게이트, 전진 two gate.
two gate 내려와서 지금 짓고 있는 강민 선수, 그쪽으로 다가서고 있는 박태민 선수의 overlord.
네, 예. 강민 선수는 칠십오 대 이십오로 뭐 프로토스가 좀 불리하다. 예, 얘기하니까 뭐 옆에 있던 조용호 선수는 절대 아니다. <laughs> 예, 절대 아니다. 이 말은 믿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 하고요.
예.
지금 전진 게이트 보고 취소한, 예, hatchery, 앞마당 hatchery를 취소한 선택은 안정적인 선택이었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zealot으로 입구를 막아놓는, 적의 입구를 막아놓고 그 다음에 플레이를 계획하는 이런 방법밖에는 남아있지 않게 되죠.
그래서 그러더니 옆에 있던 강민 선수는 아니다. 그것도 운이 좀 따라줘야지 가능하지, 뭐 웬만해서는 통하기 힘든 전략이 전진 게이트라고 했는데 overlord 정찰에 바로 걸렸고 지금은 박태민 선수가 잘 대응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캐논으로 조여버릴 생각이에요.
forge까지.
pylon의
조여.
예.
포지.
예. zealot으로만 막아놓으면은 상대방이 hydralisk den 빨리 지어서 뚫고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zealot으로 그냥 분위기 조성만 해놓고 캐논으로 막아놓고, 아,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를 할 거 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어, 과거에, 예, 그러니까 프링글스 엠비씨 게임 스타리그 초기에 못해 어, 조금 상황이 반전되나 싶기도 했지만 여러 가지가 겹치면서 결국엔 그 경기는 마재윤 선수가 잡았었습니다.
자, 그것을 보고 있는 박태민 선수입니다.
네.
마재윤 선수가 보여준 경기 운영과 좀 비슷한 걸 할 생각인 것 같은데,
예.
예, 박태민 선수 숨어 있었고요. 그 발견하지 못한 바, 강민 선수입니다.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멀티를 확장을 좀 늦게 하는 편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박태민 선수 드론 살려가면서 다섯 시 쪽 스타팅 포인트에다가 hatchery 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 아직 짓지 않고 있는 박태민 선수.
예. spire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mutalisk를 뽑을 수 있을 만한 상태가 됐을 때 짓겠죠. zealot으로 꾸준하게 이제 상대방 본진안을 보면서 어떤 건물 올라가나 주시하고 있고요.
예.
야, 예, 예.
드론 잡히, 예.
그리고 예,
어, 저, 예.
자, 사각지대를 이용해서 아직 사거리 닿지 않는 곳을 이용해서
음,
저 드론, 저 드론.
꾸준하게.
예, 체력이 좀 빠졌죠?
아, 예.
예, 아까 두들겨 맞았었던 드론입니다.
그런데, 예, 뭐 아직까지는
아, 야, 야, 야.
예.
꺼진 불도 다시 본 강민 선수가 맞았네요.
예, 이러면은 캐논 공사가 들어가죠.
예. 아직 hatchery는 이걸 모르고 있죠?
예.
강민 선수 생각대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강민 선수가 지금까지는 상황이 나쁘지 않습니다.
없는 저그를 상성상으로 딱 맞추겠다, 맞춰 잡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어, 여기는 빨리 캐논
예.
아직까지 캐논 공사 안 하...
공사해서, 예. 어? 아, 예, 뭐 자원이 아깝다고 생각은, 어?
여기 좀 구석에다가 좀 떨어져 있는 곳에 캐논을.
예, 뭐 hatchery 주, 지어지고 있는 hatchery는 시야가 굉장히 좁아서,
예.
음, 이건 대강 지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였나봐요, 이거!
아!
야, 야,
아, 아니네요, 아니네.
아, 야, 야, 어쨌든가,
건물을 들키긴 들켰는데,
걸리긴, 걸, 걸리긴 걸리는데, 와.
어쨌든가. 야.
야, 그 지역으로 정찰을 항상 오더라라는 그런 연습에서 비롯된, 예, 이런 판단들.
참, 뵙새가 어떻게 황새의 뜻을 알겠습니까?
야, 진짜 이거는.
참, 어, 참.
그러게요, 예.
그게 만약에 강민 선수의 의도였다면 정말 놀랍네요.
위쪽에서 유닛을 생산을 했다라는 얘기인데요. 그렇다면 빨리 이쪽으로 지원을 오든가 해야 돼요. zealot과 zealot도 함께 오기 때문에 sunken creep colony 지금 저건 의미가
안 됩니다.
아, 이거
안
없어요.
멀티, 이 지역 멀티
돼요. 예, 예.
예.
공략당하겠는데요. 예.
자, 저걸, 어, 저, 예, 예.
자, 이진호 감독 대행과 주은 감독의 표정입니다. 자, 뒤를 쭉, 예.
캐논, 캐논 완성될 때까지 이 corsair는 빙빙 돌려야 됩니다. 아래쪽에 캐논 완성될 때까지 하나는, 아, 예.
살았네요.
하나도 안 잡혔, 하나도 안 잡힌 상태예요.
하나는.
이가 왔습니다.
이가 없으면 잇몸이죠.
예.
아, 캐논 하나씩 둘씩 완. 자, 그런데.
아, 체제를 바꿨는데,
아, 좀, 예, 말씀하시죠.
체제를 바꾼 상태인데 그 사이, 그 타이밍에 프로토스가 이 확장 기지를 깨버리게 되면은,
캐논.
어, 드랍 업그레이드입니다.
네.
아, 이거 그냥, 아, 이거 만약에 히드라 발업 만든 상태로 그냥 언덕 위로 쑥 들어가 버리면 이거 프로토스가 못 막죠!
체제를, 그렇죠. 그 이제, 예.
못 막죠! 이거는, 야, 이거, 이거는, 이거
갑니다. 자,
templar, templar archive가
쑥, 야, 이거 난리 났어요.
봤거든요.
이거 난리 났어요. 지금 강민은 빨리 뭔가 본진이든 어디서든 캐논 두 배를 통해서든 뭐든 막아야 됩니다.
cannon, cannon. 예, 올라가게 뭐, 아, pylon이라도 건설을 해놨어야죠.
올라갑니다. 박태민 선수. 아, 이거, 이거는, 이거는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예.
자, pylon이라도 건설을 해놔야 돼. overlord 지금, 아니, 이거, 예, zealot들 충원되고 이거 지금 이거 신경 못 쓰면은 이 후타가, 이 후속타가 오기가 약간 좀 힘들거든요. 왜냐면은, 어, 막았어요, 막았어요.
어, 야, probe로,
어, 이거,
overlord가, overlord가 막혔어요.
probe로.
지금 오기가 힘들다고 생각했을 때 캐논만 빨리 워프 시키면은, 자,
아, 근데 몇 안 되는 히드라 저글링이나, 아유, 아, 이거 위험한데, 위험해요, 위험해요.
빨리 올라가야죠.
여전히 위험해요, 지금은.
pylon이라도 건설해서 입구 막아야 됩니다. 자,
아,
자, 뒤쪽에
probe.
부비적, 부비적, 부비적.
야, zealot 두고 왔어요.
저, probe도 찍어 뚫려가서
야,
자, 이것도,
막아서고 있는 강민 선수.
야, 진짜 위험했는데.
이것도 쫓아내는데요, 막는데요.
정말 위험했거든요. 만약에 히드라가 온전히 다 올라갔으면 절대 못 막았습니다. 근데 허리가 딱 끊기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것 한 가지는 히드라로 일단 corsair를 막아내면서, 그리고 히드라가 공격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열두 시에 hatchery를 폈습니다.
예.
당장 이 섬 지역을 공략할 수 있는 체제가 아닌 이 아, 강민 선수는 이 corsair가 최대한 활약해주는 아, 그런 그 플레이가 있어야 돼요.
근데
공격 병력을 준비를 해야 돼요. two robotics가 올라가네요.
예.
결국 이제 확장 기지를 아, 무조건 견제를 해야 아, 경기를 끝낼 수 있습니다. 강민 선수는요.
자, 일곱 시 쪽에도 overlord 하나.
그렇죠. 예.
네.
경기를 끝내기 위해선 그런데
산을 해놓거나, 네, 아니면은 뭐 지상 쪽에다가 hatchery를 피는, 그러면서 수비적으로 운영을 하는 그, 그런 플레이가 한 번만 성공을 하면은 섬 지역을 어쨌든 지금 섬 지역에 hatchery가 펴져 있기 때문에
달려들었을 때 그게 언덕 위로 다 올라가면 아 여기서 경기 끝나갔구나 싶었는데 아슬아슬하게 막았거든요, 강민 선수가.
예.
예, 그 이후에 뭐 추가 병력 오는 걸 overlord 사냥 커트해주고 막 이런 계속 예치고받는 난전, 난전이 이루어졌는데, 어, 예.
예, 몰래 확장이 있을까봐 계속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세시 쪽에다가는 이제 뭐 세시 쪽을 계속 틈틈이 overlord로 찔러보면서 확인하고 무엇보다도 섬 지역에 들어오는 드랍 공격을 막아야 돼요. 박태민 선수. 예, 이런 식으로 해놓고
히드라 왔죠? 예.
그리고 강민 선수는 이렇게 됐으면은 앞마당에 그냥 확장, 예, 그렇죠. 예.
자, 이거 이거 예.
에, 아이.
아, scourge scourge! 대비가 됐다고 판단을 한 건가요? 멀티도 견제할
어, 셔틀이
어, 리버 있어요. 리버 있어요.
수 있거든요.
자리에 비었는데, 셔틀, 아니, 셔틀이 자리를 비웠거든요?
리버 있어요. 예.
아, 예, 예. 어, 예.
리버 세 기.
아, 저.
지금은 박태민 선수도 섣불리 못 들어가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충분한 화력이 조금 있으면 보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상 확장은 지금 당장 달려들기 힘들더라도 섬 확장 기지 돌아가는 거는 최대한 막거나 늦춰줘야 돼요. 박태민 선수가.
자, 가는 것 같네. corsair가 앞장서면서 scourge 치워내고 뒤쪽으로 리버가 뚝뚝 내립니다.
드럼만 예.
어, 대박 터져, 대박.
자, 드럼 예.
이야, 이게, 아니, 강민, 강민 reaver scarab은 불발도 잘 안 나네요. 이거 좀 거리가 좀 멀었거든요, 분명히.
예. 예. 아, 예. 박태민 선수 섬 확장 기지부터 막 예.
아니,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예.
예. 네, 강민 선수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 예, 이 타이밍에는 이걸 막기가 쉽지는 않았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예, 박태민 선수는 예, 뭐 멀티의 확, 그러니까 확장 지역의 데미지를 입을 수 있다는 생각 하에 플레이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예, 구 킬.
그렇다면은 이쪽에 확장기지가 타격을 입을 때쯤 말이죠. 상대방에게 강한 공격을 퍼부을 수 있도록 병력이 바깥쪽에 나가 있거나 이래야 되거든요.
예.
근데 확장기지를 그냥 내줬습니다. 그냥 내줬어요.
깨졌어요. 뭐, probe 다 이제 드론 다 잡히고 hatchery 깨지고.
프로토스의 손실이 없어요. 오히려 뭘 앞마당 확장기지가 돌아갈 타이밍을 벌었죠. 게다가 섬도 지금 돌릴 수 있습니다.
예, 내려앉았네요, 그쪽에.
예, 섬도 넥서스 워프할 수 있습니다. 예, 에, 예, 이쪽에 캐논 라인 정리할 때 corsair는 좀 활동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데미지를 꽤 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아, 예, burrow hydra.
아, burrow hydra.
야, 이거 변수죠?
오와, 오라는 거죠.
이거 변수죠?
오라.
예,
어,
예.
예, 이거 변수죠?
타, 탑니다, 탑니다.
변수죠?
자, 랑 리버를 또 나눴죠.
아.
자, 이것도 훌륭한 알리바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
강변이 진짜?
아니, 바로 짧은 거리 냅두고, 냅두고 왜 돌아옵니까, 이게?
야, 그러니까요.
아니, 참, 야, 강민 선수.
야, 저기에서 어, burrow를 하고 있었던 히드라가 좀 무색하네요. 자, 숨겼죠?
아, 지금도 일 점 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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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에이치피, reaver 에이치피가 좀, 아, reaver 에이치피가 관리가 안 됐을 것 같은데?
아, 예, 예, 지금은 어,
예, 좀,
예, 아케이드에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떨어진 각도는 좋았습니다만 상대방의 히드라에 의해서
예.
어, 예, 예, 예.
예, 그냥 막혔고요. 진이거든요.
아니지.
예, 보기에는 그래요. 지금 계속 이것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강민 선수가 경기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다면은 열두 시 경우에서 어, 본진으로 가는 게 예, 예,
아, 열두 시.
생각했네요.
조부터
한 번 더 생각했네요. 이게 더 좋네요. 예.
예.
안전하게 이게 더 가장 안전하죠. 그리고 히드라가 내려오면은 저 overlord는 corsair 밥입니다. 예, 히드라가 내려오고 잡히고 막 이러면은요.
그렇죠.
자, 활동 시간 예, 끝났어요.
쓱 빠져나갑니다.
예.
심하게 견제만 하다가는
예.
육 리버. 예.
안 돼요.
다시 갑니다.
예, 안 됩니다, 지금은.
다시 갑니다.
자, 육 리버가 그냥 그냥 들어가는데 자, 셔틀.
추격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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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격전! 중간점에 쫓아오고 있는 히드라!
셔틀 안, 아, 한 대 안 잡힙니다.
한 대도 아직 안 잡혔어요!
안 잡힙니다. 예, 여섯 시 쪽 경유해서 둘 중에 하나예요.
가야죠!
둘 중에 이 뒤로
가야죠! 예.
좋아요, 예.
안전하게 안전하게 들어가네요. 떨어지면 못 막죠.
예, 뒤쪽으로 가면서 히드라, 리버가 다 내렸기 때문에
네,
어, 왜?
웹까지!
웹까지.
지금은 이 지역 깬 것만 해도 정말
걸어들어!
예.
큰, 예. 팔, 와, 다섯 시, 일곱 시 중 한 군데를 확실히 깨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딱 깨네요. 예, 이 강민의 상황 판단
그렇죠. 예.
들어, 예.
굉장히 좋습니다. 박태민도 진짜 뭐, 예, 열두 시 지역 좀 어마어마하게 깨지고 그러면서 경기가 말, 경기가 말리나 싶었었거든요.
자, 스커지가 뒷면으로! 스커지가 뒷면으로 셔틀을 노립니다만 셔틀을 안 다쳤어요.
자, scourge. 아, 아무 소용없었어요. 소용없었어요. 노릴 수 있는 지점이 이 점인데.
자, 히드라가 burrow 됐습니다.
네.
아니, 근데, 예, 이것도 예상하고 있다고.
웹 믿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니, 무슨.
자, 이거는 이제 섬지역이랑 교차인데.
들어갑니다! 야, 풀렸는데 셔틀은 안 다쳤어요.
예, 웹 뿌리고 반대로 들어가든가. 공격 들어갔어요.
자, 앞마당 쪽으로 공격 들어갑니다. 강민 선수 교차 공격, 박태민 선수도 앞쪽으로 갑니다.
자, 보죠.
자, 리버가 내려, 리버가 돌리는데 probe 동원되면서, 자, 리버가 과연
자, 예.
아, 이거 안 돼요. 예, 이건.
잡혔어요. 아홉 시 잘하게 생겼습니다.
아, 이래도 지키러 오기가 좀 멀긴 멉니다. 예.
너무 멀었어요. 자, 이거 이 구도, 이 구도.
가다갑니다.
예.
아, 이 지역 깨지면은 강민도 휘청하게 되는 건데요.
아홉 시 쪽에 있는 overlord 체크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곱 시 지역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병력 보여 상황 봤을 때는.
예.
예.
떨어지면은 깨죠. 떨어지면은 육 리버예요, 육 리버.
리버는 많고 히드라는 별로 없고.
근데 리버는 스케, 예, scarab에 돈이 들어요.
그렇죠?
예.
예, 앞마당 하나, 앞마당 그것도 미네랄 멀티 하나만으로는 조금, 예, 버거운 감이 있거든요. 박태민이 어쨌든, 예.
예.
제가 봤을 때 이제부터는 그냥, 어, 무조건 지키는, 예, 지키는 쪽으로,
자! 완전. 예.
아, 대박.
예, 경기 운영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hatchery 깨지면 또 짓고, hatchery 깨지면 또 짓고, 상대방 병력 갉아먹고, 이런 소위 뭐 도망자라는 그 별명으로 불리는, 아, 별칭으로 불리는 그런 타입으로 경기를 해야 돼요.
자, 셔틀이
자, 셔틀 위험한데, 자, 내리고 웹.
오,
야, 내리네요, 내리네요.
예. 그리고 어, 드론, 드론. 아, 공격은 찍었는데요. 아, 예.
아유, 터지네요, 머리도
아니, 참, 예. 원래 사거리 벗어나면 불발도
그렇죠.
불발로 하는 게 많죠.
잘 나잖아요. 예.
예.
근데 머리에서 다 터졌어요, 머리에서. 야.
피하다가 다 죽었습니다. 아직 히드라가 많긴 많은데 웹이 문제죠, 웹이.
근데 웹이 문제, 웹이 있어서 지금,
그렇죠.
네.
예, 어떻게 하기가 좀 애매해요. 예, 커서를 먼저 제거하는 게,
자, 예.
지금 탐나겠지만 예, 리버와 붙어 있어요.
보시탐사 보시탐사 히드라!
아,
리버와 붙어 있어요.
웹이 떨어집니다.
이거, 예, 리버 잡히면 안 돼요.
웹 떨어지면서 히드라 숫자가 급감하는 상황. 웹이 둘러서 칩니다.
야, 예.
웹이 둘러서 히드라 다 죽은 거 아닌가요?
자, 이거 거리에 들어오다가, 이야, 웹으로 둘러싸여서 뭐 달려갈 수가 없네요.
근데
예.
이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뒤쪽 내려버렸어요.
자, 왜, 아, 부러졌어요, 부러졌어요.
선택을 뿌려줬고
아, 아, 남았어. 리버가 이깁니다, 이거는.
야, 리버 사십 킬짜리가 하나, 이십이, 이십칠 킬.
야, 엄청난 리버 관리.
아껴 쓰고 있는 강민
자, 앞마당 쪽에, <laughs>
이제 박태민의 자원줄이!
없어요.
자원줄이!
지금 일곱 시 쪽에 hatchery가 지어지고 있는 건가요?
뭐 이거. 아니, 근데 돌아,
돌아가지 않아요.
새로 살려, 새 살림 살리는 거예요.
근데 병력이 다 죽었, 병력도 다 죽었습니다.
자원줄이 이걸 끊, 끊긴 거죠, 끊긴 거죠, 이거는.
히드라 저 셋을 들어 오버로 싹 떠나요.
Overlord, Overlord, Overlord! 강민 선수가 잡는 모습이네요. 첫 번째 경기를 결국 잡네요.
히드라 셋이 전부입니까?
네, 때려도 그냥 Overlord만 전멸시키면 병력 그만큼 안 나온다는 겁니다.
리버 왔어요. 리버 왔어요. 히드라 셋도 한 방에 하나씩.
예.
Overlord 전면 싹 다 박태민 지지.
체제!
초반 빌드를 토스가 잘 짜서 사실 corsair로 공중을 제압하면 끝나는 게임이었습니다. 어차피 캐논으로 조여놨겠다. 마당 쪽에 corsair 대기시키면서 드랍도 못하게 하면 게임이 터지니까요. 하지만 리버와 견제를 동시에 가느라 히드라 드랍을 놓치면서 큰 위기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우여곡절 끝에 잘 맞고 운영 싸움으로 흘러갔는데요. 저그의 이곳저곳 멀티 펴는 스킬은 좋았습니다. 다만 결과론적인 이야기지만 어중간하게 수비할 게 아니라 아홉 시를 드랍으로 깨고 바로 본진으로 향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사실 맵이 특수한 맵이다 보니 확실히 재밌는 양상이 많이 나왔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